그 우리 그 살던 내가 살던 그 집에는 난방도 안 되지, 상하수도도 없지, 아무것도 없고 그냥 집만 쟁겨놓고 빈 창고식이나 똑같아.
아이고, 추워서 얼어 죽는 줄 알았어. 방에다 연탄 난로를 놨는데 가스가 들어갔고 연탄 가스가 들어갔고 자꾸 나면 어지럽고 자꾸 나면.
수도 다 터져가지고 수도 안 됐지, 뒤 보일 안 됐지, 여기 부엌 연탄 보일 안 됐지, 아무것도 안 됐어요.
장애가 되니까 사람들이 선입감이 그걸 인정을 안 해. 그래갖고 어떻게 하냐는 식으로. 그러니까 일이 전혀 없는 거야.
난 추우면 이 손이 얼어갖고 손가락이 다 얼었어요. 얼어갖고 한 달에 뭐 해봐야 한 이십만 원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래요.
여기까지 왔으니까 잘해서 진짜 조금만 더 힘내서 잘해서 자기 하고 싶은 거 자기가 그랬거든요. 하고 나면 잘 되면 자기 봉사하면서 살고 싶다고. 그렇게
여러분의 사랑과 나눔으로 이웃들의 아픔이 지워지고 새로운 희망이 그려졌습니다. 이웃들에게 따뜻한 보금자리가 생기고 상처가 회복되어지고 감사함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. 우리가 함께 그려나간 희망이 이웃들에게 따뜻한 선물이 되어졌습니다.
푸른나눔 측에서 진행한 리어카 광고를 통해서 관악구 두 분, 강동구 두 분, 총 네 분의 폐지수거 어르신께서 생계비 지원을 받고 계십니다.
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물해 줄 수 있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권혁수입니다. 푸른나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어떻게 알고 그렇게 오셨는지 몰라. 그래서 얼마나 고맙냐고. 너무너무 난 생각지도 않았어.
지금같이 팍팍한 세상에 그렇게 후원해주고 도와주고 그래서 이마침이라도 해놓고 사는 게 고맙지.
고맙죠. 관계자 너무 너무너무 고마워요.
그 보답은 내가 반드시 한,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일단 감사한 마음을 좀 전해주시면.
환경이 바뀐 게 돼서 좋고 또 도움을 너무 주셔갖고 너무 또 감사하고 여유가 있을 적에는 나도 거기 참여해갖고 하다못해 얼마씩이라도 냈으면 좋겠어요. 나도.
이렇게 와줘서 이렇게 해주시는 분도 도움 주시는 분도 무슨 복지사람이요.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어요. 한 번도 만나본 적 없잖아요. 그런데 도움 주시는데 힘내야죠.
우리 이웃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세요. 함께한다는 것만으로도 최고의 선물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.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세상. 함께해요. 푸른나눔.